오랜만에 뵙겠습니다. 오늘은 2023년에 계묘년 주의해야 될 사주 유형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. 계묘년 때 운빨이 상승하는 어떤 사주 유형이 있고 그렇지 않은 사주 유형들이 있을 거예요. 이럴지라도 사주의 흐름은, 운의 흐름은 일방향적이진 않습니다. 항상 양면성이 존재한다는 거. 그렇지만 우리가 주의해야 될 부분이 있겠죠. 그래서 어떤 사주 유형이 좀 주의를 해야 되는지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자기 사주 원국에 정화, 자수, 유금, 신금 있으신 분들은 이 영상을 좀 집중해서 시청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정화는 이제 천간에서 정계충이 되죠. 정계충이 되는데 이 오는 계수가 용신인 경우에는 상관이 없어요. 오히려 좋은 방향일 확률이 높습니다. 좋게 흘러갈 조짐이 보이고요. 근데 계수가 용신이 아니고 기신이나 흉신이다. 나한테 불필요하거나 좀 해가 되는 신이라면은 좀 부정적인 영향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이 정화의 정계충의 좀 영향을 최소화시키려면은 그게 불안하시면은 임수가 있으면은 좀 도움이 돼요. 원국에. 정의 합목이 되니까. 그리고 이제 자수가 있으신 분들 있잖아요. 자묘 형이 형성이 됩니다. 형살이 형성이 되기 때문에 좀 근심이 올라갈 확률이 있다. 그리고 좀 걱정거리가 많이 생기고 스트레스를 받을 확률이 있다. 좀 건강을 좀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. 그런 분들은 신금, 신자진 수국이 되잖아요. 진토 이런 글자들이 있으시면 도움이 돼요. 그래서 이제 달마다 또 그게 다르잖아요. 자축인묘, 진사오미, 신유술해 이렇게 달의 또 절기마다 그 흘러가는 에너지의 흐름이 다릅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일방향적으로 이 형살이 형성이 되더라도 세운에서 항상 나쁜 건 아니에요. 그리고 이제 유금, 묘유충이죠. 이것도 정계충이랑 마찬가지입니다. 충이라는 것은 사실 역마예요. 역마인데 이게 모 아니면 도입니다. 사실 역마의 기질이 그래요. 변화거든요. 왜냐하면 이 역마의 속성 중에 내가 이동을 하고 분주하게 바쁘게 돌아다니는 것도 역마지만 생각지도 않은 변화도 역마예요. 예, 그게 이제 충이지만 역마의 기능도 됩니다. 그래서 묘유충이 되는데 이 묘목이 용신인 사람은 좋아요. 목이 필요한 사람이 있습니다. 원국에 목이 없거나 아니면 묘목이 용신인 경우에는 묘유충이 돼서 내가 승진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내가 뭐 이사를 저 좋은 집으로 큰 집으로 이사를 간다든지 아니면 충을 해서 결혼을 하는 사람도 있어요. 자식을 낳는다든지. 그래서 이 충이 항상 나쁜 건 아니지만 이 묘목이 기신인 사람들이 있습니다. 안 좋은 경우 나한테. 그랬을 경우에 해가 되는 거예요.
예를 들면 어떤 유형이 그러냐. 묘목을 가지고 있어요. 워낙에 목이 많아요. 목의 힘을 빼기 위해서는 금이 필요한데 또 목을 만났어요. 예를 들어서. 그럼 불필요한 기운이 오기 때문에 이건 안 좋을 확률이 높습니다. 더더욱이 지금 대운도 또 묘목이고 이랬을 경우에만 해당이 되는 거예요. 세운도 묘목이고 월운도 묘목이고 이렇기 때문에 작용이 더 크죠. 겹겹이 이렇게 오니까 운이. 그래서 그런 경우. 하지만 묘목이 용신이면 좋은 작용으로 된다. 신묘 원진 귀문인데 이것도 좋거나 나쁘거나입니다. 왜 그러냐면 원진 귀문이라고 다 나쁜 건 아니에요. 어떤 직종을 가지느냐에 따라 또 다를 수 있습니다. 인간관계적으로는 조금 불안할 소지가 보여요. 인간관계는 관계적으로는 조금 안 좋아 보인다. 그렇지만 직종적으로 봤을 때 내가 어떤 일을 한다? 종교 쪽에서 일을 하신다. 아니면은 예술 쪽에서 일을 하신다? 원진 귀문이 형성이 돼서 내가 촉이 더 발달돼서 이 아이디어가 좋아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원진 귀문이라고 다 나쁜 건 아닙니다. 그리고 원진 귀문이 형성되는 그 원국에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있지만, 신묘 원진 귀문을 가지고 있는 분들도 있지만 그 작용도 해마다 다 다르고요. 그냥 원진 귀문이라고 다 나쁘다고 얘기하면 좀 그렇습니다. 그래서 어느 위치에 있는 게 좀 작용이 크냐. 일지, 월지에서 작용이 아주 크고요. 일지는 이제 배우자 자리도 되죠. 그리고 월지는 자기 그 부모 자리도 되고 환경도 됩니다. 월지가 중요하죠. 아주. 둘 다 중요한데 저는 하나만 꼽으라면 월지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작용이 크다. 그리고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세운에서 만나는 글자가 용신이다. 정계충이 되고 묘충이 돼도 만나는 글자가 용신이면은 긍정적이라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합으로 좀 그런 충이나 원진 이런 걸 좀 최소화시킬 수가 있겠습니다. 임수, 신금, 진토, 사화, 축토 등으로. 그리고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운이라는 건요, 일방향적으로 흐르진 않아요. 항상 양면성이 존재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내가 나쁜 자묘형이 형성이 돼도 그 형살을 잘 쓸 수 있는 직업이 있어요. 어떤 게 있죠? 군경검, 의료 쪽. 이런 쪽은 그런 크게 타격을 받지는 않을 겁니다. 왜? 직업 자체가 가다두는 어떤 직업이기 때문에 남을 통제시키고 또 나를 통제시키고 아주 워낙에 형살의 작용이 큰 직업들은 괜찮은데 일반적인 직업이 자묘형을 만나면 스트레스를 받죠. 아무래도 건강적인 타격이 있을 수 있습니다.
그래서 내년에 좀 주의가 필요한 사주 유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. 어떠셨나요? 다음에 또 다른 재밌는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